아무데나 막 눌러보는 거였어요. 아무데나 막 누르면은 이제서야 메뉴판 나와요. 메뉴판 나오면은 거기서 맛있어 보이는 거 하나 고르시고.
어르신들을 계속 만나고 있는데 끝날 때 너무 아쉬워하실 만큼 즐겁게 하시기도 하고 도움도 많이 되고 그런 좋은 말씀들을 많이 해주시고 하니까 그때 가장 보람참을 느끼는 것 같아요. 끝나고 이제 나가시면서 우리 카페 가가지고 라떼 한 잔 시켜 먹게 하면서 이렇게 나가시거든요. 항상 <laughs> 이렇게 나가시면서 그거 보면은 이렇게 막 웃음도 나고 기쁘기도 하고 그러고, 또 한 번은 첫 수업 때 있었던 일인데 이렇게 문자 보내는 법을 알려드렸었어요. 문자 보내는 법을 알려드리니까 바로 이렇게 마이크에 대고 문자로 친구분한테 누구누구야 나 이거 배웠다, 다 배웠다, 나 이제 이거 할 줄 안다 하고 <laughs> 자랑하시더라고요. 너 안 온 거를 후회할 거다 이러고 그 자랑하셨던 문자 내용이 좀 기억에 남고 보람찼던 것 같습니다.
오늘 여기 와서 저런 것을 다 재미있게 아주 잘했어요. 내가 배운 대로 음식을 주문하면 되죠. 여기서 배운 대로요.
처음 보는 것보다는 한 번이라도 본 친구가 반갑잖아요. 여기서 여기 있는 단어들 나오면은 반가우셔요.
어르신들이 그냥 즐거웠던 추억으로 혹은 배웠던 거 백 가지 중에서 한 가지라도 꼭 기억에 남아서 사용해 보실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